야, 맛있는 가지예요. 우리 친구들 가지 좋아할까요? 가지 먹어보자. 먹었어요? <laughs> 귀여워. 아이, 이뻐라. 복만아, 메리, 아이, 이뻐야. 오이, 복만이 가지 먹어? 아유, 잘 먹네. 아유, 메리도 뭐, 가지. 맛있는 가지예요, 가지. 한번 먹어보세요. 가지 먹어봐. 메리도 먹을래? 먹을래? 메리 먹어봐. <laughs> 복만아, 그게 맛있어? 아빠 또 줄게. 이제 생. 그래, 아빠가 줄게. 메리는 못 먹은 것 같은데? 가지 좋아하네? 와, 복만아. 오, 우리 복만이 가지 엄청 좋아하네. 이야, 몸에 좋은 가지. 맛있죠? 맛있게 드세요. 이야, 복만아, 너 이렇게 좋아하네, 가지. 가지가 몸에 이렇게 좋대요. 그거 먹어야지 건강히 오래 살아요. 맛있게 먹으세요. 아이, 맛있어, 그래. 아유, 잘한다. 메리도 가지 좀 먹을래? 가지 먹어봐. 가지 먹어야 돼. 이야, 복만이가 아주 건강 음식을 잘하네요. 잘 먹네요. 아이, 예뻐요. 가지. 아유, 또 먹으세요. 가지 먹방이야, 우리 귀염둥이들. 엄청 잘 먹네. 아이, 맛있네. 그래요. 맛있죠? 건강 음식 가지예요. 맛있게 얌얌하세요. 아우, 복만이. 너무 잘 먹어, 복만아. 아우, 잘 먹네. 메리도 좋아하니? 메리도 먹어? 먹어, 메리도 맛있게 먹고. 에이, 복만이 또 줄게, 아빠가. 우와, 너 대박이다, 복만아. 이렇게 잘 먹어? 아, 예뻐요. 아, 예뻐요. <laughs> 메리는 별로 안 좋아하니? 메리는 고기를 좋아하는데, 그지? 아유, 그거 먹어야 돼. 고기보다 가지가 몸에 더 좋은 거야. 먹으세요. 아우, 잘 먹네. 꼭꼭 씹어, 씹어 먹으세요. 그래, 그래. 복만이는 아빠가 더 갖다 줄게. 가지 엄청 잘 먹네. 이야, 알았어요. <laughs> 아유, 귀염둥이들. 오, 이야. 메리도 맛있게 얌얌 먹네. 얌얌하세요. 얌얌. 아유, 잘한다. 좋아, 좋아. 아, 이뻐요. 그렇죠. 꼭꼭 씹어 먹으세요. 이야. 이야, <laughs> 잘 먹네. <laughs> 아빠 가지도 사와 있구나. 좋아, 좋아.
어이구, 아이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. 아이, 맛있어요, 메리. 복만아, 아빠가 또 갖다 줄게. 좀만 기다려봐. 메리 먹고. 응? 아우, 맛있어. 아우, 맛있게 먹네. 귀염둥이들. 아우, 이뻐요. 아우, 잘 먹네. <laughs> 아유, 뺏어 먹는 거야, 복만이? <laughs> 아, 이뻐라. 아빠 또 갖다 줄게. 아우, 가지 아주 건강 음식을 엄청 잘 먹네. 아, 이뻐라. 아, 이뻐요.